안녕하세요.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저는 돌싱이고 아이가 둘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를 만나 연애를 하게 됐고 동거를 시작하게 됐어요. 문제는 회사에 어떤 여자 사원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사무적으로 존대로 얘기하다 친해지다 보니까 서로 반말하고 지내길래 사회생활이니 그러려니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이 여자가 제 남친한테 다른 팀장님 같은 남자를 좋아한다 라고 얘기하니까 제 남친이 팀장님 같은 남자 말고 자기 같은 바람 안 피고 한 여자한테만 집중하는 남자를 만나보라 라고 얘기했고 그 일로 저랑 싸우게 돼서 여자 사원한테 와이프가 이혼하자는데 이혼해야 되나 새장가 가야 되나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 그 여사원이 하는 말이 자기 같은 질투 없는 여자를 만나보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여자 사원 연락처를 받아서 지랄 했고 그 여자 사원은 남친이 자기를 좋아하는 줄 알았다고 얘기했고 오해라고 했어요. 제 남친이랑 어떠한 스킨십도 없이 말로만 장난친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몸을 섞어야만이 바람이 아니다. 너네 둘이 한 게 정서적인 바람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문제는 지금 남자친구의 아이를 임신했어요. 이 여자를 상간녀로 고소할 수 있을까요? 사연자의 남자친구가 제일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상대방이 거기에 대해서 오해하게 만들었다는 그게 난 제일 잘못인 것 같아요. 이 여자 사원이 꼬리를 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한들 남자만 확실하게 단도리가 된다면은 여자가 별 개 짓거리를 다 하더라도 안 흔들릴 수 있거든요. 남자친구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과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상간녀로 고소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